안녕하세요. 갑진년이 밝았습니다. 갑진년에는 가정의 평화와 대소소원 이루시고요. 가정의 웃음꽃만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매화도령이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네.
제가 사실 계묘년에 조금 힘든 한 해였었는데 갑진년에는 힘든 거를 조금 벗어 던지고 성공을 하고 싶은데, 네, 성공을 하려면은 이거는 조금 가지고 있어라.
네.
네, 네, 이런 거는 좀 있어야 성공을 할 수가 있다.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적으로 가장 좋아야 될 게 사주가 아니에요. 사주는 뭐 안 좋은 건 이겨내라고 있는 거고 좋은 건 받아들이고 있는 거잖아요. 사주는 둘째예요. 첫 번째는 심상, 마음이고 두 번째는 관상이에요. 관상은 뭐 성형을 하라느니 뭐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못생기고 잘생기고 이걸 떠나서 그냥 웃는 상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이 보면 기분 좋은 얼굴 있잖아요. 잘생기고 못생기고 아니라 뭐 잘생기면 당연히 좋겠죠. 근데 웃는 상, 웃는 상보다 웃는 얼굴, 웃는 얼굴 침 못 뱉는다고 얘기하듯이 뭐 영업을 하는 사람도 항상 웃는 상이어야 되고, 그러니까 마음은 답답하고 힘든데 얼굴은 웃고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좋은 기운이 분명히 들어오고요. 심상이라고 하는 거는요, 그냥 쉽게 얘기해서 착한 마음이에요. 착한 마음이어서 항상 누군가를 배려하고 항상 좋은 말을 해주고 도울 줄 알아야 되고, 그게 이제 바로 마음에서 우러나는 심상이잖아요. 어려운 이웃을 도우는 것도 심상이고, 노인을 도와주는 것도 심상이고, 뭐 아픈 부모님을 공양하는 것도 이제 심상이잖아요. 그건 관상이 아니라 우선적으로 중요한 게 관상과 심상인데, 항상 배려하는 마음, 항상 웃는 얼굴, 우울한 얼굴은 분명히 근심이 많고 항상 일이 잘 안 풀려요. 그리고 어떤 분은 표정 관리가 잘 안 되시는 분이 있잖아요. 기분 나쁘면 기분 나쁜 표정을 다 짓고 인상 쓰고 무표정하고, 그런 사람들은 솔직히 성공하기가 조금 힘들죠. 지금 주제가 성공하기 위함이니까 그런 분들은 성공하기 좀 힘들고 지금 상황을 지키기에만 급급할 거예요. 그냥 버틴다는 거죠. 이 심상과 관상이 좋은 사람은 승진하기도 쉬운 게 항상 배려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나보다 밑에 사람들을 다독일 거예요. 뭐 어려운 거 있으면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하고, 또 관상이 좋기 때문에 윗사람들도 일에 대한 평가보다 내 관상을 평가하기 때문에, 아, 얘는 일을 잘할 거야, 얘는 진짜 열심히 하네, 그런 관상에도 보이기 때문에 분명히 승진길로 조금 뭐 하다못해 연봉 협상할 때도 더 좋지 않을까. 똑같은 사람을 쓰더라도 똑같은 일을 똑같이 하는데 어떤 사람은 되게 웃으면서 하고 어떤 사람은 인상 쓰면서 하면서 인사 평가 때도 분명히 안 좋을 거 아니에요.
이런 말 있잖아요. 좋은 일이 있어서 웃는 게 아니라 웃다 보니까 좋은 일이 생긴다. 이게 반대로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웃으니까 사주가 좋아지고 심상도 좋은 마음을 쓰니까 성공하기에도 더 좋고, 그 마음 좋은 것도 그것도 업 닦는 일이고 활인공덕 일이기 때문에 좋은 일을 하는 것도 분명히 이 사람은 성공할 확률이 높다. 왜? 성공을 했다는 거는 분명히 가난이 없다는 얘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죠? 가난이 없다는 얘기고 또 집안도 화목하다는 뜻이니까. 그래서 내 가정을 잘 꾸리고 잘 살고 앞으로도 내 사주를 올리기 위해서, 내 사주를 좋게 발부하기 위해서는 관상과 심상이 더 중요하다. 안 좋은 살들도 뭐 풀 수 있는 건 풀겠지만 그 안 좋은 살들은 이겨내라고 있는 거예요. 뭐 공방살이 있거나 뭐 원진살이 있어서 사람이랑 안 맞는다. 근데 심상과 관상이 강해서 이겨내고 참아내고 웃다 보니까 그 살들을 이겨낸다. 저는 이렇게도 봐요. 그 심상과 관상이 곧 부적이 되지 않을까. 돈과 인맥을 만들기 전에 심상과 관상이 좋아야 돈과 인맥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갑진년 들어서서 돈과 인연과 인맥을 만들고 싶으면 그 전에 해야 될 게 심상과 관상을 올리면 좋게 하고 있으면 분명히 돈과 이 귀인과 인맥들이 다 합의돼서 날 도와줄 사람들, 뭐 날 돈으로 도와줄 사람들, 아니면은 진짜 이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계기, 이게 타고난 사주팔자에도 있을 수도 있지만 우선적으로 사주팔자보다 먼저 들어오는 게 관상과 심상이니까. 그리고 갑진년이 좀 힘든 한 해가 될 거예요. 이런 심상과 관상을 올려서 남들은 못 살아도 나는 잘 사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힘들수록 웃는 자가 일류다라는 말이 있듯이, 저도 이제 힘들지만 그만큼 더 웃어서, 성공을 할 수 있도록 더 한 발자국 다가가는 갑진년이 돼야겠습니다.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듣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